일. 인천 소래포구. 거리 서울 남부 기준 약 한 시간. 특징 갯벌 체험장, 해산물 시장, 야시장 분위기. 해루질 포인트 소래습 지생태공원 인근 간조 시간대 맞춰야 함. 포인트 낙지, 바지락, 게 등 다양함. 이. 시흥 오이도. 거리 약 한 시간 내외 지하철 가능. 특징 해변 산책로, 바지락 캐기 체험 가능. 해루질 포인트 오이도 빨간 등대 뒤편 갯벌. 포인트 바지락, 동죽, 망둥어. 삼. 화성 전곡항 제부도. 거리 약 한 시간 삼십 분. 특징 풍경 좋고 관광 요소도 많음. 해루질 포인트 전곡항 갯벌, 제부도 해안. 포인트 바지락, 고동, 소라, 게. 사. 인천 영종도 선녀바위. 거리 약 일 시간에서 일 시간 삼십 분. 특징 낚시와 해루질을 동시에 즐기기 좋음. 해루질 포인트 선녀바위 해변 일대. 포인트 소라, 게, 망둥어 등. 오. 강화도 동막해변 민머루해변. 거리 약 한 시간 삼십 분. 특징 넓은 갯벌 석양이 아름다움. 해루질 포인트 동막해변, 민머루해변. 포인트 바지락, 낙지, 조개류 다양. 꿀팁 물때표 꼭 확인. 간조 두 시간 전후가 베스트 타이밍이에요. 장비 호미, 장화, 헤드랜턴, 수건, 바구니 필수. 주의 일부 지역은 해루질 제한 구역이 있을 수 있으니 표지판 꼭 확인하세요.